배우 윤문식과 열여덟 살 연하 아내 신난이의 재혼 과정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윤문식은 지난 이천십오 년 방송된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 결혼 생활 일상을 공개했다. 앞서 윤문식은 첫 아내와 사별 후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다. 그러던 중 당시 이웃 주민이었던 신난이가 그에게 도움을 줬다. 당시 방송에서 아내 신난이는 차들이 막 지나가는데 술에 취해 비틀비틀 거리다가 쓰러지시더라며 친정엄마한테 안쓰럽더라고 말했더니 챙겨주라고 하셨다고 그때 당시를 회상했다. 이어 신난이가 윤문식의 운전기사를 자청하면서 둘의 인연이 시작됐다. 결국 윤문식은 아내와 사별 일 년 만에 신난이와 재혼을 결심하게 됐으나 자녀들과 갈등을 겪어야 했다. 윤문식은 딸들이 혼인신고를 하지 말라고 했다며 딸들에게 재산을 삼 등분해서 다 나눠줘야 했다고 털어놨다. 다만 윤문식은 자녀들 사이에서 재혼에 대한 갈등이 있었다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딸들이 혼인신고를 하지 말라고 했다며 딸들에게 재산을 삼 등분해서 다 나눠줘야 했다고 말했다. 관련해 윤문식은 엠비씨 기분 좋은 날에서 자식에게 예정보다 빨리 유산 상속을 한 것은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유산 다툼을 막기 위한 자구책이었다고 고백했다. 사람이 좋다에서 윤문식은 십오 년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난 첫 아내의 사연을 언급하며 아내와 같이 산 게 딱 삼십 년이더라. 그중 십오 년은 병상 생활을 했다. 대소변을 다 받아내야 했다. 정신은 멀쩡하니까 미안해서 날 외면할 때 그 모습이 지금도 가끔 꿈에 나온다. 짜증 내지 말고 자상하게 해줄걸. 후회가 된다고 말했다. 또한 두 번째 부인 신난이는 이웃 주민이었다. 차들이 막 지나가는데 윤문식이 술에 취해 비틀비틀 거리다가 쓰러지시더라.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친정엄마한테 안쓰럽다고 말했더니 챙겨주라고 하셨다고 이야기했다. 한편 십칠 일 방송된 티비조선 교양 프로그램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 출연한 배우 최주봉은 폐암 투병 중인 윤문식의 애틋한 마음을 내비쳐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배우 윤문식이 십팔 세 연하 아내와의 꿀 떨어지는 결혼 생활을 자랑했다. 배우 윤문식은 지난 이십칠 일 티비조선 마이웨이에서 열여덟 살 연하 아내 신난이 씨와 함께하는 일상을 공개했다. 이날 제작진은 미인 아내분 소개해달라고 말했고 윤문식은 내 아내다. 미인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눈은 제대로 달렸네라며 눈을 쳤다.
윤문식은 삼십 년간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하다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와 사별한 뒤 일 년 만에 신씨와 재혼했다. 신난희 씨와 함께 한 결혼 생활도 어느덧 십 년차를 맞이했다고. 윤문식은 사람들은 미쳤다고 말을 할 것이다. 내가 나이도 많은데 아내는 왜 결혼을 했냐고. 뭐 볼 게 있냐고. 그런데 이 사람의 눈에는 보석처럼 보이는 게 있었나 보다며 웃었다. 신난희 씨는 마당놀이를 하며 살아온 윤문식의 오랜 팬이었다. 신난희 씨는 윤문식을 보면서 내 짝이라는 생각을 한 적은 없었다. 그런데 아내와 사별한 뒤 처진 어깨와 술을 마시는 모습을 보니 안타깝더라. 문화재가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그래서 복원을 시켜주고 싶었다고 고백했다. 두 사람은 집 내부도 공개했다. 윤문식은 작은 소품들까지 아내가 직접 꾸몄다고 소개하며 조그맣게 꾸민 게 자기랑 똑같이 생겼다는 표현으로 꿀 떨어지는 부부 사이를 자랑했다. 윤문식은 우리가 딱 십 년 됐는데 순서대로 가면 내가 먼저 죽을 거 아니냐. 나 죽은 다음에 취미가 있어야 소일을 하니까 서예를 배우면 어떻겠냐고 제안했다고 취미생활 등을 공개하기도 했다. 윤문식 재산 분배. 예로부터 어른들은 아내에게 잘하라는 말을 많이 했다. 또 부부관계에서는 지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말도 있다. 부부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다루고 있는 책들도 있고 강의도 넘쳐나지만 뭐니뭐니 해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첫 번째다. 윤문식은 최근 재혼한 아내와 함께 여러 차례 방송에 출연해 거침없는 애정을 표했다. 윤문식은 전처와 사별한 후 재혼했는데 살다 보니 자신 편은 부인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다. 윤문식은 전처에게 다 못한 것을 현재 부인에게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두 사람은 서로를 높여주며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다고 한다. 또 윤문식은 재혼을 위해 현명한 모습도 보였다. 혹시 있을지도 모를 재산 갈등에 대비해 재혼 전에 자녀들에게 재산 분배를 했다는 것이다. 윤문식 재산 분배는 행복한 노년을 다시 시작하기 위한 선택이었다. 배우 윤문식이 딸 몰래 십팔 세 연하 아내와 혼인신고를 했다고 털어놨다. 윤문식은 이십사 일 방송된 한 프로그램에서 황혼 이혼 그리고 재혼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던 중 젊은 사람들이 보통 재산 문제 때문에 부모의 재혼을 반대한다. 그래서 난 전 부인과 사별한 후 한 달 뒤 자식들을 불러놓고 재산 분할을 먼저 했다며 입을 열었다. 또 재혼 전 나와 아들과 딸 세 명이 재산을 공평하게 나눴다. 솔직히 나는 곧 장가를 갈 거라 흑심이 있었다고 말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이날 방송에서 변호사 진영의 고수는 백 세 시대 황혼 재혼 개념에 대해서 사회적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 그래서 최근 황혼 이혼만큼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황혼 재혼이다. 자식의 재혼 반대 없애려면 미리 재산을 정리하는 게 좋다. 이때 재산 분배와 재산 정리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나이 들수록 개인 명의의 재산은 필수다고 주장했다. 이에 대해 윤문식은 공평하게 재산 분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자녀 모르게 지금의 아내와 혼인신고를 했다. 자신들과 상의해야 한다는 딸의 볼멘소리에 괘씸한 마음도 있었고 나이가 드니 자식들의 눈치를 보게 되더라. 딸은 아버지의 황혼 재혼은 집안의 의미 있는 일인데 큰 일을 자신 모르게 처리한 것에 대해 서운해했다고 재혼 당시 딸과의 갈등을 고백했다. 윤문식의 재혼 후 십 년째 함께 살고 있는 아내에게 애정을 드러냈다. 배우 윤문식은 이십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의 공감 토크 사노라면의 이만기, 장미화, 남상철 등과 함께 출연했다. 윤문식은 황혼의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다면 이란 주제에 제가 십 년 전에 재혼했다며 아내는 열여덟 살 연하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윤문식은 이천팔 년 전 아내와 사별한 후 이천구 년 현재의 아내와 재혼했다. 당시 윤문식의 나이는 육십팔 세였다. 윤문식은 살다 보면 뜻대로 되는 일이 거의 없다며 전 아내와 처음 결혼할 땐 천년만년 같이 살 줄 알았다면서 사별의 아픔을 전했다. 그러면서 윤문식은 아내를 보내고 천사가 나타났다며 지금의 아내다고 애정을 드러냈다. 또 외롭고 힘든 길을 혼자 걷지 않고 누구랑 만나서 사는 것이 얼마나 바람직하냐면서 황혼의 사랑도 젊은이들의 사랑보다 뜨거울 수 있다고 사랑 예찬론을 펼쳤다. 윤문식의 황혼 재혼을 추천해 호칭이나 재산 상속 등이 문제라는 지적도 나왔다. 윤문식은 남편과 아내 둘 중 하나가 죽었을 때 자식들에게 미리 재산을 나눠주면 된다고 제안했다. 그러면서 윤문식도 집안 내에서 호칭 갈등을 겪었다고 털어놓았다. 윤문식은 내 딸이 재혼한 아내에게 울면서 엄마라는 소리는 안 나온다고 했다며 이후 손녀가 엄마는 왜 할머니한테 아줌마라고 해?
라고 물은 후로는 엄마라고 부른다고 전했다. 윤문식이 힘들었던 신난이와의 재혼 과정을 털어놨다. 배우 윤문식은 오월 십육일 방송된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 자녀들이 십팔 세 연하 아내 신난이와의 재혼을 반대했다고 밝혔다. 윤문식은 딸이 처음에 혼인신고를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 그래서 젊은 여자가 나 하나만 바라보고 시집오는데 혼인신고를 안 한다고 하면 너 같으면 살겠냐? 고 했었다고 말했다. 이어 윤문식은 신난이와의 재혼을 위해 재산을 포기한 사연을 밝혔다. 신난이와의 재혼을 과정에서 자식들한테 말이 많이 나와서 얼마 안 되는 재산이지만 딸한테 삼 등분하라고 한 뒤 나 나눠줬다고 전했다. 방송은 본 네티즌들은 신난이 윤문식 어렵게 만났다. 신난이 윤문식 응원한다. 신난이 윤문식 행복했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배우 윤문식이 폐암 수술을 받은 사연을 공개합니다. 이십칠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시사 교양 프로그램 이하 마이웨이에서는 이런 싸가지라는 유행어로 이름을 알린 배우 윤문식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삼십 년 외길 인생 이라고 외치며 무려 오천 회가 넘는 공연으로 마당 놀이개의 전설이 된 윤문식이 일 년 전 오진으로 폐암 삼 기 진단을 받은 사실과 재검을 통해 일 기 판정을 받고 수술을 받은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윤문식은 평소 겨울만 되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기침을 달고 살았다. 정기적인 검진을 받던 중 폐암이 발견됐다. 폐암 삼 기 진단을 받고 나오는데 덜컥 일찍 혼자가 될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에 자네 미안하네라는 말이 나오더라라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 후에도 윤문식은 무대가 먼저였다. 예정된 공연은 하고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모든 치료를 거부한 채 무대를 지키겠다고 마음먹었다며 천생 배우임을 드러내고 아내는 그에게 마지막 소원이라며 재검을 간곡하게 부탁했다. 재검 결과는 폐암 일기였다. 예전 결핵의 흔적이 오진의 원인이었다. 윤문식 부부는 지옥에서 탈출한 듯 기뻤던 순간이었다고 당시 느꼈던 소감을 전했다. 윤문식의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더욱 건강해지고 싶었다고 말했고 윤문식은 혼자가 아닌 삶에 의무감이 들었다고 말하며 큰 시련 뒤 알게 된 삶의 의미를 전하기도 했다. 건강을 되찾은 윤문식은 일주일에 오 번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삼 개월마다 병원에서 정기 검진을 받고 있다면서 사실 매 순간이 심판대 같다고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또 이날 윤문식은 중앙대 연영과 동기이자 일명 촌놈 삼인방 친구들을 만났다. 학교에선 전설로 통한다는 윤문식 박인환 최주봉 삼인방은 서로의 웃지 못할 첫인상을 이야기하며 오십 년 세월 동안 우정을 이어올 수 있었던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한편 마당 위에서 삶의 희로애락을 연기하는 마당놀이의 전설 배우 윤문식의 칠십칠 년 파란만장 인생 이야기는 이십칠 일 오후 열 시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 방송됩니다. 아침마당 윤문식 십 년 전 재혼, 아내는 열여덟 살 연하. 배우 윤문식의 재혼 후 십 년째 함께 사는 아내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십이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토크쇼 아침마당에 재혼 이야기를 전하는 윤문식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윤문식은 제가 십 년 전에 재혼했다. 아내는 열여덟 살 연하라고 밝혔다. 그는 전 아내와 지난 이천팔 년 사별한 후 이천구 년 현재의 아내와 재혼했다고 합니다.